비트코인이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투자자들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.
네, 스매시파이 백훈종 대표 연결해서 비트코인 동향 짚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 비트코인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뭐 사상 최고치 경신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도 뭐 언급할 정도였는데요. 최근 어떤 이유가 이 비트코인 급등세를 유발했다고 보면 될까요?
비트코인 가격이 그동안 10만 7천 불대를 굉장히 굳건하게 잘 지켰거든요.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 쉽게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은 사실 이 유동성의 함수라는 별명이 있듯이 계속해서 글로벌 M2 광의통화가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기업이나 ETF 이런 곳에서 발생할수록 가장 빠르게 가격 상승을 하면서 이 유동성 증가를 반영하는 그런 자산입니다. 근데 이제 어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소셜에다가 이 제롬 파월 의장을 조기에 교체할 거다, 약간 이런 비슷한 발언을 또 했어요. 그래서 이 리플레이션이라는 어떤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? 경기 부양을 정부가 직접 해서 이 물가 상승과 그다음에 경제 성장을 용인한다, 이끈다 이런 표현인데 비트코인이 여기에 이제 강하게 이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같이 가격이 오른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이게 좀 단기적인 상승으로 보시나요? 아니면 좀 중장기적으로 추세적으로 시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?
저는 중장기적으로 올라가는 지금 초입에 있다고 봅니다.
네.
왜 그러냐면 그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7천 불대를 굳건하게 지킨 이유는 장기 투자자들은 사실 매도세였어요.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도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그 거래소 거래량이나 아니면 on-chain 지표를 보면은 굉장히 시장은 조용하거든요. 근데 가격만 지금 올라온 상황이란 말이죠. 그 이유는 10만 7천 불대에서 굉장히 굳건하게 바닥을 다졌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고, 즉 장기 투자자들 팔 사람들은 다 팔았고, 그리고 그 물량을 누군가는 물려받아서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보유할 거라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고요. 그 주체는 기업들입니다. 그리고 ETF를 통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장기 투자 기관들이 되겠죠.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 쭉 에너지를 축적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돌아올 것 같지 않습니까? 제가 방금 리플레이션 말씀도 드렸고, 그렇게 시장에 이제 그 훈풍이 분다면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올라간다라는 사실 가능성이 더 커지죠. 그렇게 봅니다.
네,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